통신, 엔터, 콘텐츠, 광고.
네. 최근에 또 관심을 두고 있는 미디어의 또 다른 분야 중에 하나는 <laughs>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여서.
<laughs> 어떻게 하세요, 실적 추적? 네. 네네네. 네, 대한민국 베스트 애널리스트, 아, 수상하신 분들 모시고 얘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미디어 어, 섹터 쪽 우리 삼성증권 최민하 연구원 한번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 저희 쪽 수상은 두 번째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전에 한번 이제 다른 섹터로 한번 이제 받으셨고 미디어로는 처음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간단하게 소감 좀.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나름 그, 그래도 정량평가로는 좀 유일한, 예, 수상이라고.
<laughs> 네. 네. 그러게요.
예.
네, 또 이제 영광이고, <laughs> 네.
<laughs>
앞으로 이제 사실 이제 섹터로는 이제 다른 섹터로 받았었기 때문에 또 이제 미디어 섹터로 이제 다른 섹터로 받았다는 게 또 제 나름의 이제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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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통신도 맡고 있는데 한번 이제 열심히 해서 통신도 노려보는.
네. 아, 다음에는 통신으로, <laughs> 내년에는 통신으로.
<laughs> 네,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네, 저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굵직한 섹터를 다 맡고 있어요.
네.
통신도 만만치 않은 섹터거든요. 이게 미디어 섹터라고 하면 이제 과거에는 제가 이제 통상 엔터 쪽, 이쪽으로 이제 많이 봤어요.
네.
근데 이게 좀 나름 광범위하잖아요.
네.
미디어에서도 지금 연구원이 맡고 계신 섹터라고 해나 분야가 coverage 하는 쪽이 어느 정도까지신 거예요?
어, 네. 사실 말씀 주신 대로 미디어 이렇게 한 단어로 정의하면 되게 간단한데요.
네. 네. 네.
이게 뭐 방송사의 이제 방송 영역도 있고 또 이제 거기에 방영이 되고 있는 드라마를 만든 거나 예능을 만드는 제작사, 그래서 이제 컨텐츠 제작사의 또 영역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영화, 그래서 이제 영화를 만드는 업체와 어, 이제 영화관 또 이제 또 보고 있고요.
영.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봤을 때 방금 언급 주셨던 어, 이제 기획사들, 이제 엔터사 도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또 뭐랄까 이제 방송사에서 그리고 이제 돌아다니는 버스에나 이런 데 붙어 있는 광고를 하는 업체, 광고도 사실 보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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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음.
어, 뭐 직접적으로 이제 뭐 이닛을 하고 커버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워낙 이제 테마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섹터가 어, 트렌드하게 움직여서 최근에 또 관심을 두고 있는 미디어의 또 다른 분야 중에 하나는 메타버스랑 이제 브이에프엑스 영역도 사실 좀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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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죠.
네.
우리가 메타버스나 OTT 이쪽은 이제 또 뒤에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긴 할 텐데, 본격적으로 지금 질문에 들어가 보면은, 이게 작년에 아무래도 모든 산업 영역이 다 영향을 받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미디어 섹터도 아무래도 영향을 안 받지는 않았잖아요.
네. 네.
뭐, 다른 산업에 비해서 일방적으로 또 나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좋은 것도 아니었던데 올 상반기에 미디어 분야 쪽 한번 정리를 해봐 주시면 어떨까요?
어, 일단 이제 말씀 주신 대로 코로나가 미디어 산업에 이제 좋은 부분으로 미쳤던 영향도 있고요.
네.
거꾸로 굉장히 힘들었던 분야도, 세부 분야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어, 약간 이제 집콕 생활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사람들의 이제 실내 생활이 늘면서 확실히 이제 집에서 즐기는 미디어 소비들은 좀 늘어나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약간 새로운 미디어 매체라고 좀 말할 순 없지만 OTT 분야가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한 것 같고요.
네네네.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뭐 드라마 이런 부분을 만드는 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클 수 있는 어, 디딤돌이 되는 기회가 좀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 매체로 이제 소비하는 웹툰 쪽도 굉장한 이제 성장의 기회를 맞이했던 것 같은데요.
음.
이제 반면에 좀 타격이 있었던 부분들은 오프라인으로 하는 미디어 활동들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직접 외부로 나가셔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즐겨야 하는 이제 영화관 시장은 굉장히 타격이 컸고요.
음. 음.
실제로 작년에 이제 뭐 영화 관객 수 이런 부분은 칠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는 부분들이 좀 나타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공연도 사실상 힘들었죠.
네.
그리고 약간 광고 쪽에서도 좀 변화가 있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는데요.
음, 음.
어, 기존보다는 조금 이제 디지털 광고 쪽이 성장을 주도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면서요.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전시나 이런 걸 하는 영역을 비티엘이다라고 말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줄어든 반면에 이제 디지털 광고 비중이 좀 올라왔는데요. 이런 부분은 상반기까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고요. 조금 이제 오월, 그러니까 이 분기 중순 들어서부터 약간씩 이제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조금씩 꿈틀꿈틀 회복이 될까? 이런 부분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일단은 상반기보다는 좀 하반기가 아무래도 좀 더 좀 기대가 되는 분야인 건 확실한 것 같고요.
네.
어, 연구원님 커버 종목으로 이제 보면은 보통 통신, 엔터, 콘텐츠, 광고 대략 요 정도로 나눠 쓸 수 있더라고요.
네. 네.
그나마 지금 맡으신 곳 중에서 코로나 때문에 피해를 좀 많이 받았다 하는 곳이 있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엔터 쪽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가 왜냐면은 일단 그 주요 매출 중 하나인 콘서트, 방금 말씀하셨지만 이게 열리질 않으니까 아예 티켓 매출 자체가 지금 없는 거잖아요.
네.
어, 실적 부분도 좀 그렇고 실제로는 좀 어, 어떠, 어떤가요?
어, 이제 딱 그 부분이 이제 엔터 업종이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명과 암을 다 경험한 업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네. 네네네. 네.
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오프라인 공연이나 뭐 이제 출연 같은 데 있어서 좀 제약을 받다 보니까 이제 작년 상반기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아무래도 이제 엔터 업종의 주요 키라고 할 수 있는 아티스트들의 활동이 굉장히 위축이 됐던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타격이 있었는데, 어, 거꾸로 이제 그런 활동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아티스트들이 이제 음반, 음원 활동에 조금 더 이제 집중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오히려 이제 그런 활동이 조금 더 활발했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약간 이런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으로 모두가 동일하게 이제 활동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페어한 <laughs> 환경이 마련이 되면서 globally 이제 보셨을 때 이런 뭐 스포티파이나 애플 뮤직 같은 데서 한국 이런 아티스트들이 이제 굉장히 두각을 나타냈던 것들이 오히려 또, 어, 뭐랄까요?
네네네네. 음. 음. 음.
이런 음반 쪽, 음원 쪽 매출뿐만 아니라 인지도를 올리면서 관련해서 이제 파생될 수 있는 뭐 엠디나 이런 매출의 성장 가능성으로 오히려 이어지는 모습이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음, 엠디, 엠디 쪽.
네.
아까 이제 상반기 정리하시면서 말씀해 주셨지만 최근에 조금 좀 살아나는 기미가 보이는데 JYP 같은 경우도 뭐 주가상으로 보면 요즘 계속 뭐 사만 넘어가고 있고 뭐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SM도 마찬가지고 뭐 YG도 그렇고 대부분 다 흐름이 좋습니다. 어, 엔터 쪽만 놓고 보면 하반기는 좀 구체적으로 전망을 좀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어, 상반기에 뭐 그리고 이제 작년 이렇게 말씀드렸던 뭔가 이제 국내 아티스트들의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파생되어 같이 늘어난 앨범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판매량 증가는 일단 하반기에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네. 네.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하반기에 이제 키 중에 하나는 언제 오프라인 활동이 이제 재개돼서 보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부분이 실적에 반영이 될 수 있느냐, 이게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어, 사실 냉정하게 봤을 때 조금 더 이천이십이 년에 이런 부분은 본격화될 것으로는 보고 있지만 약간 현재 그 해외 시장이나 이런 부분이나 국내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조금씩은 좀 연말 정도에는 일부 조금 오프라인 이런 공연 활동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좀 있고요.
음, 음, 음. 음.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하반기의 키 중에 하나는, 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팬덤 커뮤니티, 팬 커뮤니티 플랫폼의 이런 성장성과 이 부분의 가치, 뭐 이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어, 지금 SM이 지분을 들고 있는 뭐 자회사 SM 스튜디오스가, 예, 들고 있는 또 다른, 그러니까 손자회사죠.
네. 스튜디오스. 음.
예, 그 디어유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상장 예비 심사 청구를 한 상황이고, 이 부분이 그래서 이제 아마도 연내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어. 음. 음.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디어유 버블이라는, 어, 이제 프라이빗 메시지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음. 음.
즉 아티스트와 팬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뭐 사실 작년에 상장한 하이브가 이제 타사들과 차별화되는 게 있다면 위버스라는 플랫폼을 갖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이제 하반기에 어, 완전히 같은 수익 모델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요.
음.
뭔가 이제 새로운 또 팬덤 커뮤니티 플랫폼을 하는 업체가 올라오면서 조금 이런 부분에서 시장에 관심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이 좀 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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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통 엔터사는 실적 구조가 좀 다르잖아요.
네.
왜냐면은 공연을 해외로 다닌다고 해도 이 뭐 티켓을 살 때 어디는 뭐 티켓 베이스로 그냥 하나하나 파는 거를 수익으로 잡기도 하고, 어디는 나중에 뭐 정산해 갖고 뭐 받기도 하고, 그게 또 뭐 꽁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거 줘야 되는 거 막 이렇게 집계 자체도 잘 안 되는 나라도 있고 굉장히 들쑥날쑥 하더라고요.
<laughs> 네.
연구원분들이 보통 이제 뭐 기업 분석할 때 가장 중요한 실적 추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실적 추정 어렵죠. 엔터 쪽이.
네.
<laughs> 어떻게 하세요, 실적 추정?
<laughs> 어, 사실 진짜 말씀 주신 대로 엔터 업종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 물론 다른 업종도 다 마찬가지지만 약간 확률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요.
네. 네. 음.
어, 개인의 음, 추정 <laughs> 그 부분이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업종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네.
보통은 저희가 볼 때, 어, 계속 이제 국내 뭐 아티스트들이 아무래도 이제, 어, 주요 수익원이다 보니까 이 아티스트의 퍼포먼스, 인지도 이런 부분이 이제 올라가는 거에 기반을 해서 주요 수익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언급 주셨던 뭐 공연 부분도 그렇고 이제 앨범 같은 게, 어, 작년과 대비해서 뭐 얼마나 늘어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일단 기존에 이제 좀, 어, 베이스를 놓고 추정을 하는 편이기는 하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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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아무래도 이게 올라오고 나면 거기서 이제 뭐 공연을 했을 때 실제로 엠디나 이런 부분이 팬이 아무래도 많아지면 훨씬 더 많은 이제 엠디 판매로 좀 이어질 수도 있고, 또 과거 대비해서 이제 유튜브나 스포티파이 같은 이런 디지털 플랫폼의 이런 컨텐츠 수익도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네. 음.
이런 부분은 확실히 대중적 인기가 어 이제 높아진 경우 훨씬 예전보다 어 빠르게 크게 늘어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고 있고요. 되게 슬픈 건 작년 올해 상반기까지는 사실상 다들 공연 매출이 제로인데 이게 이제 내년 뭐 이렇게 봤을 때 얼마나 빠르게 올라와 줄 수 있는지, 네, 그 부분이, 어, 코로나를 거치는 동안 이 올라온 인지도를 숫자로 보여줄 수 있을지 이런 시점과 그 규모에 되게 관심이 좀 쏠리지 않나 싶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이 엔터사들은 이제 재무제표를 볼 때 일반 제조업이나 이런 데와 다르게 좀 주의 깊게 볼 만한 것들이 좀 있나요?
네.
투자자분들이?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아티스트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일단 메인이기 때문에 그 매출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외형, topline이 얼마나 크느냐의 부분은 얼마나 인기 있고 더 성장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갖고 있느냐, 그 부분에 있어서의 그 향후 성장성을 이제, 어, 결, 결론을 이제 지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음. 음. 음, 음. 네네네네.
그래서 또 이게 사실 아티스트라는 게 무한 영원한 인기를 또 누리지는 않기 때문에 차기 라인업으로 이제 차기 아티스트, 차세대 아이돌을 또 얼마의 텀으로 많이 이제, 어, 만들어서, 어, 이제 런칭을 하느냐, 이 부분도 데뷔를 시키느냐, 이것도 상당히 좀 중요한데요.
그죠, 그죠. 예. 음. <clears throat> 네. 음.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가면서 또 이렇게 새롭게 더해지는, 어, 차세대 아이돌들이 얼마나 나오느냐에서, 어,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어, 사실 비용단에서의 이제 변수라고 하면 결국은 이제 아티스트랑 이제 아무래도 수익 배분을 하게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직접적으로 아티스트가 참여하는 활동이 많은 경우 아티스트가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네네네네. 음.
<laughs> 예, 그래서 약간 뭐 이번 분기에 뭐 공연이나 뭐 이런 뭐랄까 광고, 예, 그런 것들이 많았다면 조금 이익률에 있어서는, 어, 조금 낮아질 수 있는 여지는 있고요.
음. 음, 음. 음.
대신에, 어, 뭐 저희는 이제 간접 매출이라고도 볼 수 있는 컨텐츠 쪽이나 이런 것들의 매출은 다소 조금 더 이제 기획사가 가져가는 부분이 좀 크지 않나.
음, 음.
예, 이게 좀 큰 것 같고요.
음.
어, 이제 그 봤을 때 이제 에스엠이나 뭐 이제, 음, 아무래도 자회사를 많이 갖고 있는, 어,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일부 자회사들의 실적도 조금 변수가 되는데 현재까지 봤을 때는 뭐 조금 에스엠이나 와이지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실적을 많이 끌어내리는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
음, 음, 음. 음. 아. 음. 네.
많이 좀 정리를 하면서, 어, 좀 본연의 사업의 가치에 좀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엔터 중에 가장 큰 리스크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딱 개인적으로 보면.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여서 사람이 가장 큰 위험이자 <laughs> 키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네네네. <clears throat> 음. 네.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사랑을 받는, 이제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는 이제 뭔가 분야, 산업이다 보니까 약간 그 부분에서 참 문제를 일으키거나 구설수에 이제 올랐을 경우 상당한 좀 타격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네. 예. 네. 네.
그게 참 올해 초에 많이 이제 연예계에 불거졌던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좀 리스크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주요 아티스트의 뭐 앨범이나 이런 부분이 언제 나오느냐에 굉장히 이제 분기 실적의 변동성이 크다는 면이, 어, 좀 약간 seasonality랑은 좀 다른 의미지만, 어, 약간 그런 시점에 따른 실적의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다.
네. 음. 네. 음. 음, 반영되는 시점에 따라서.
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요즘 또 가장 핫한 게 이 컨텐츠 분야잖아요.
네.
아까 이제 서두에 언급하셨던 메타버스.
음.
이 메타버스라는 게 이 미디어 분야 쪽에서 그렇게 좀 강력한 재료인가요?
네.
이게 보시기 어떠세요?
음, 뭔가 이제 새로운, 어, 미디어의 가상현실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새로운 장이 열렸다?
네. 음.
약간 이제 그런 느낌에서 또 새로운 시장이 생겨났다라는 이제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요.
음.
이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가상 공간과 가장 밀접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산업이 있다면 아마도 좀 디지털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즉 이제 게임이나 이제 미디어 같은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 중에 이제 엔터도 사실 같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봤을 때 이 공간을 통해서 뭔가 새롭게 이제 소통하는, 뭐 이것도 이제 보면은 커뮤니케이션의 공간으로서 뭔가가 생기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봤을 때는 이 안에서 뭔가 어, 사람들과 게임을 한다거나 뭘 즐긴다 이런 부분에서 socializing 되는 공간으로서의 좀 의미도 생기면서 새롭게 소비할 수 있는 장이 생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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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네.
음.